대전에 거주하는 대전 시민이라면 누구나 일 인 이 강좌까지 신청할 수가 있고요. 대전 남부 여성가족원, 북부 여성가족원, 동부 여성가족원, 여성가족원 본원 이렇게 총 네 개의 여성가족원이 대전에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거주 지역과 가까운 지역에 여성가족원을 찾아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자, 오늘은 일 인 유튜버 크리에이터 양성과정, 자, 요 부분을 신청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성가족원에 지금 현재 네 개의 그 원 중에 두 개의 여, 여성가족원에서 강좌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일 인 유튜버 크리에이터 양성과정은 주말반도 있고 월요일 야간반도 있고 또 목요일 오후반도 있습니다. 자, 본인의 상황에 맞는 강좌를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는 어, 여성가족원 본원에 목요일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강의를 어, 강의하고 있습니다. 자, 여성가족원 어, 이천이십삼 년 내년 일 기 일월 달부터 시작되는 강의 신청 방법을 한번 알아보는데요. 일단 유튜브크리에이터 과정을 어떻게 알아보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예약 시스템 사이트를 어, 알고 계시는 분은 바로 들어가면 되시는데, 잘 모르시는 경우에는 어, 일단 네이버 검색창에 여성가족원을 검색을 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여성가족원, 대전 여성가족원이라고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자, 그럼 이렇게 여성가족원 사이트가 나타나게 됩니다. 제 상이 여기에 나타나죠. 자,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자, 여기가 여성가족원 홈페이지입니다. 자, 여성가족원 홈페이지인데요. 자, 여기는 우리가 일단 여성가족원의 어, 모든 자료를 다 우리가 검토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지금 현재는 여기 기관 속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이렇게 여러 가지 어, 상황들이 나타나겠죠. 자, 우리는 오케이 예약 서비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클릭해서 바로 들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해서, 물론 여러분들이 이 서비스를 이용하시려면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로그인이 안 되신 분들은 가입을 하셔야 되겠죠. 자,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오케이 예약 사이트, 이 사이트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어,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일단 들어가시기가 편하냐면요. 자, 위에 마우스를 이렇게 위에다 가져다 대면 이렇게 요 메뉴 바 있는 쪽에 가져다 대면 이렇게 메뉴가 이렇게 펼쳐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메뉴가 펼쳐지죠. 이렇게 메뉴가 펼쳐집니다. 여기 강좌, 강좌와 교육이 있는데 강좌를 선택하십니다.
자, 강좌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강좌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 내용이 꽤 많습니다. 어, 이게 꽤 많기 때문에 다 이제 자기가 필요한 강좌를 선택하실 때, 찾으실 때는 천천히 찾아보시면 되지만, 어, 만약에 검색어를 가지고 찾으신다고 할 경우에는 여기다가 유튜브라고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유튜브. 자, 이렇게 입력하시고 검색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눌러주시면 이렇게 현재 접수 중인 내용이 이렇게 나오죠. 어, 오늘, 오늘이죠. 이월 육일까지니까 자, 이월 육일. 자, 오늘 이제 여기 마감이 되는데요. 여섯 시에. 현재 지금 접수 중인 게 세 개, 이건 이제 그 전에 했던 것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잘 보시면 이게 지금 본원인지, 이게 북부 여성가족원인지 가족원 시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접수 기간이라든가 이용 기간 같은 게 좀 나타나 있습니다. 현재 정원은 몇 명이고 몇 명이 접수를 했는지도 나타나죠. 자, 요 강의, 이 강좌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시고자 할 때는 여기 예약명에 이렇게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화살표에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제가 강의하고 있는 요 목요일 강의, 자, 요 목요일 강의를 한번 제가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강좌가 나타나면서 디테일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자, 어디서 하고, 자, 여기서 요 다운로드, 자, 여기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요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바탕화면이나 원하는 곳에 요 강의 계획서를 다운로드 받아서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여성가족원에서 강의하고 있는 강좌, 그 강좌 중에 어, 유튜브크리에이터 강좌를 한번 찾아서 접수하는 방법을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